Hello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리쌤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어제 어, 축구를 보면서 정말 오랜만에 영어 표현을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 축구 관련 영어 표현 같이 한번 보실게요. Number one. They kicked off the meeting by giving out handouts. 여기에서 kick off. Kick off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시작하다. 그래서 축구 경기를 시작할 때 오는 kick off를 썼는데요. Kick off는 어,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될 수 있어요. 오늘의 문장에선 동사로 쓰였는데요. 일상생활에서도 무언가를 시작하다 라고 쓸 때 쓸 수 있습니다. Number two. There are two halves in soccer, like the first half and the second half. 자, 우리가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 전반과 후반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 있어요. 반절 반절씩 나누어져 있다라고 해서 반절이라는 단어 half를 가져옵니다. 두 개의 반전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반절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halves, halves 라고 복수형을 취합니다. Number three. When is extra time given? When is extra time given? 자, 여기에서는 extra time, 말 그대로 추가 시간이에요. 그래서 추가 시간은 언제 있죠? 추가 시간은 언제 주어지죠? 라는 뜻이었습니다. Number four. Ghana won the game three to two or three two. 가나가 won the game, 그 게임을 이겼죠. three to two or three two. 가운데 삼 대 이라고 해서 three to two라고 해도 되고요. 혹은 그냥 three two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있을 포르투갈전을 어, 응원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